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2절에서 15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1장 12절에서 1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한 번 더 볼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호수아가 누구의 이름을 많이 언급했습니까? 모세 이름을 많이 언급했죠. 그것은 무엇을 말하죠? 여호수아의 지혜로움을 여기서 발휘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해서 전쟁하는 상황에서 이제 요단 동편을 이미 차지한 지파가 있었는데 바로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쪽 지파였죠. 어떻게 보면 이들은 이미 땅을 차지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이 사명감에서 멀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는 지혜를 발휘해서 너희가 요단 동편을 땅을 얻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땅을 얻었다고 해서 안일하게 싸우거나 혹은 전쟁 뒤편에서 싸우지 말고 제일 선봉에 서라. 이것을 여호수아가 제안했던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14절 말씀이거든요. 자, 14절 말씀 같이 함께 봅니다. 자, 시작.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아멘. 자, 가나안 정복에 참여하겠다고 하면서도 만약에 이 두 지파반이 싸우는데 뒤편에서 싸우거나 눈치를 보며 싸운다면 사실 전쟁할 마음이 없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겠죠. 자, 그러니 너희가 받은 땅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을 확신한다면 너희는 맨 앞에 서서 싸우라는 것을 이 여호수아가 제안했던 것입니다. 실제로요, 나중에 이 두 지파반은 전쟁할 때에 여호수아 말대로 맨 앞에서 싸움으로 그들의 진심을 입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볼 것은 바로 뭐냐? 이 12절과 15절 사이에 또 반복되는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뭐냐면 안식이라는 단어거든요. 자, 13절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13절. 자, 시작. 므낫세 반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아닌가요?
13절.
여호와의 종 모세가.
아, 그러네. 자, 보시면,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므낫세 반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자, 이렇게 말하고요. 자, 이것을 한 번 더 언급하는 것이 바로 15절의 말씀이에요. 15절 말씀 또 같이 봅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시면 안식이라는 말을 여기서 무려 세 번이나 언급을 하고 있는데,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안식의 의미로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이것이 그냥 단순한 의미가 아니라 아무도 살지 않는 비어있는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었죠. 오히려 그들은 어떻습니까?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서 가나안 민족을 무찔러야 하는 전쟁을 치러야 할 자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안식과 쉼이 아니라 뭐예요? 목숨을 건 전쟁이었죠. 자, 그러면 여호수아는 왜 이렇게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을 안식의 의미로 말한 것일까요? 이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그동안 살펴보면 이해가 갈 것입니다. 자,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애굽에서 무려 400년 동안 포로 인생을 살았고요. 그리고 거기서 빠져나왔지만 광야에서 몇 년 동안요? 40년 동안 집도 없이 떠도는 인생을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자, 비록 지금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전쟁을 앞둔 자들이었지만 이 전쟁이 주님께 속하였고 이 가나안 땅을 주님께서 주실 땅으로 여기고서 지금 전쟁에 임하는 자들이었지만 지금 이 가나안 땅을 차지했을 때에 드디어 그들은요, 떠돌이 인생, 방랑자 인생이 다 끝나버리고 그들이 그렇게 갈망했던 이 영적 가나안 땅에 정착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거주할 때에 드디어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을 맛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요, 지금 피를 흘리며 목숨을 건 전쟁을 앞에 둔 상태였지만 그 가나안 땅을 차지했을 때 진정한 안식을 드디어 맛보게 되었기 때문에 바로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안식의 의미로 여기서 평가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한 가지 볼 수 있습니다. 안식을 얻기 전까지는요, 계속적으로 지금 무엇을 감당해야 돼요? 대적들과 싸워야 하는 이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진짜 안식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얻기까지는 최선을 다해 피를 흘리며 싸우며 분투하며 적들과 싸울 때에 하나님의 진정한 안식을 맛보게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진리를 보여주죠. 우리도요, 이 땅에서 진정한 안식, 영원한 안식을 얻을 때까지 우리는 평안한 삶을 절대 꿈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어도요, 우리는 항상 안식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안식을 얻는 것이 바로 진짜 안식인데, 그 안식을 얻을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모든 환경과 싸우며 대적과 싸우며 내 자신과 싸울 때가 더 분명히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는데 이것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안식을 얻기까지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끝까지 나갈 때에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떤 싸움을 싸울 수가 있는 것일까요? 바로 내 자신의 영적인 이 육신의 자아와 싸우며 또한 마귀와 싸우며 세상과 싸우며 나갈 때에 우리는 더욱더 이 싸움 끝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승리의 기쁨과 영광을 맛볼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 믿을 때에 정말 나에게 편안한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것은요, 맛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살아갈 때는 끊임없이 나에게 영적인 어떤 시험과 또한 유혹과 마귀의 이런 여러 가지 많은 시험들이 끊임없이 나에게 부어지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이런 귀한 은혜와 힘을 따라서 영적인 싸움을 잘 감당하여 인생 마지막 가운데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의 영광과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영적인 싸움을 나에게 잘 싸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힘을 구하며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영적 싸움을 잘 감당하여 주님 앞에 은혜와 평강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인생을 돌아볼 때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편안하고 문제없고 고통이 없는 삶을 원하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까지 최선을 다하며 심지어 목숨을 걸고 피 흘리기까지 열심을 다해 싸울 때에 진정한 안식을 주님께서 허락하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아버지 하나님 이 삶의 자리에서 편안하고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삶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마귀의 유혹과 내 육신의 자아와 삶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어리석은 아버지여 이 풍조와 흐름을 우리가 겪고 견디면서 싸우며 더욱더 주님 앞에 분투할 수 있는 믿음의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삶의 자리에서 안주하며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아버지 이렇게 게으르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아버지 귀한 아버지여 영적인 힘과 능력을 따라서 아버지 더욱더 열심히 이것을 싸워 감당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아버지 순간마다 은혜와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인생 마지막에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진정한 아버지여 이 평강과 은혜와 안식의 기쁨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식을 얻기까지 오늘도 힘써 싸워 아버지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